만두 시켜놓고 꽈배기 사러 갑니다. 날씨가 좋아요. 오늘 여보 땡땡이.
나 오늘 땡땡이.
원래 일하는 날인데 배부르다고 안 하겠다 그래놓고서는 뭐 먹을지 <laughs> 고르다가 만두 시키고 꽈배기 사러 갑니다.
하기 싫어. 먹는 게 진심이지.
<laughs> 오늘 땡땡이 치고 저랑 놀기로 했어요.
네.
근데 일주일 쉬고 하루 일했는데. <laughs> 모르겠다. 가자. 오빠가 뭘 먹고 싶다는 게 별로 없는데 요즘 먹고 싶다는 게 많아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절대 자기가 뭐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 여기까지 올 사람이 아닌데 이거 사러 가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줄 서고 있습니다. 오늘의 메뉴는 새우만두, 정통만두, 김치만두, 샤오롱바오, 그리고 열라면에 계란, <laughs> 열라면에 계란 없는 거, 그리고 이건 엽기 닭발입니다. 갑자기 만찬!
맞아.
그리고 저기 꽈배기도 있어요.
네.
꽈배기는 좀 이따 식으면 F에 구워 먹든지 엽떡에 찍어 먹든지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닭발까지. 저희 오늘 진짜 먹을 생각 없었거든요. 근데 어쩌다 보니까 먹게 됐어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만두가 식겠다. 만두 빨리 먹어봐, 만두.
근데 샤오롱바오 한번 먹어보고 싶어.
네, 샤오롱바오.
이거 뭐 육즙이 착 있다.
네.
음,
샤오롱바오. 음.
음, 이건 무슨 만두야?
새우, 김치, 이게 기본.
음,
음.
음, 계란 넣은 거.
먹고 싶었어.
헷갈릴 게 뭐가 있어. 됐고 회식이나 하자고. 그럼 메뉴는 자, 그러니까 내 말은 아, 우리 일이 팀워크가 중요하니까 뭔가 좀 부드럽게 일하자 그런 말이에요.
맛있잖아? 나 엽기 닭발 이게 너무 먹고 싶었어.
우리 팀에 여자들이 많아서 하, 이런 게 너무 어려워. 아유. 홍보팀 분위기가 의외이긴 하네요. 네. 만사 똑부러지는 정지우 씨하고 같이 섭외 리스트를 만들어서 올리는
음.
음,
걸로. 아,
음,
음, 라면 진짜 쫀맛탱.
팬클럽이네.
뭔가 약간 생강향이 난다. 말 먹음.
와,
맛있어?
왜 이걸 먹느시, 먹으시는지 알겠다.
맛있지? 청양고추 마요네즈. 제가 빠지게 했어요. 원래 진짜 오빠 경악하듯 봤거든요.
어, 인기나무
음.
음. 어, 맛있다.
음.
만두에 마요네즈 조합 짱이다.
음. 면 국물 다 빼버려.
음.
뺏기지 마. 그리고 있지. 절대
닭발은 생각보다 쏘쏘.
이천이백이십 년 해도 그건
닭발은?
음.
음. 안 매워?
매콤해.
음.
어, 자기가 막 쫓아다녔다가 확 잡아먹고
받아 먹으면 매워서 난 다 먹어야겠다. 이거 소시지야?
응. 베이컨.
음.
만두는 뭐가 제일 맛있어?
샤오롱바오.
음.
제일 맛이 특이하네.
음. 이거는 트러플 마요네즈예요. 새우만두. 트러플 마요네즈 먹어봤어?
네.
어때요?
그 뭐 트러플 맛이 많이 안 나던데?
맞아.
희망이 있지 않을까요?
음, 행복하죠?
음.
아직 남 먹지 마요. 전 직장에서
나는 새우만두.
음.
새우만두에 이거 마요네즈 좋아.
이건 어땠어?
이미 먹어봤지.
경험 있는 사람 화장도 못 하잖아요.
음. 소스는 맛있다.
응. 이거 먹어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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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나 더 있어. 빨리 이거 먼저 먹어봐.
음. 이거 매워.
열라면?
음.
안녕하세요, 지우 씨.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다름이 아니라
음. 와, 대박인데 열라면?
음. 맛있다니까. 열라면이 매운 게 아니라 닭발 먹다가 너무 매워.
음. 와, 대박.
와, 닭발 맵다.
매워.
둥둥이
병원 가요.
음.
당장 가요, 병원.
행복하다. 아니, 엽기 닭발이 완전 흐물흐물 녹는다 그랬는데 저희는 아니에요.
음.
그걸 기대하고 시켰는데 이거 왜 본점이거든요? 근데 안 흐물흐물 녹아요.
죄송해요.
햄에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맛있다.
그래?
응. 여보가 마요네즈에 빠졌대요.
응. 청양마요 맛있다.
그치?
베이컨이 맛있어요.
저는 닭발 맛있어요. 여기 좀 별로긴 한데 닭발 먹고 싶었어가지고 맛있어요.
맨날 눈 이렇게 뜨고 걔만 쳐다보니? 아니,
맛있어.
음. 아, 열라면 맛있다.
쩐다.
음.
좀 확인하고 올게. 웬 영통.
여보 꽈배기 먹고 싶으면 먹어도 돼.
응.
데워 먹어도 되고 에어프라이어에.
몇 개, 뭐, 뭐 사왔어?
꽈배기 네 개, 고구마 두 개, 팥 하나, 흑미 하나.
음. 따뜻해. 이럴 수가.
음.
이거 참 따, 따뜻해요. 아이, 이, 이, 죄송합니다.
드셔보세요.
음.
지난번에 말고 또 먹고 싶은 거 생겼어.
더 따뜻하게 먹고 싶으면 옆에 구워 먹으면 돼.
따뜻하게 먹는 건 좋은데 이 식감을 사라질까봐 아쉽다.
솔직히 저는요, 항상 남들 눈치 보면서 살거든요.
음. 어, 당면도 있어.
미움 안 받고 실수 안 하려고 막 어른인 척. 근데 초기압이란
이거 저희가 사러 갔다 왔어요.
맞아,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그 정대리님이 원하시는 그런 거 저 솔 그럼 천천히 향수까지 세고 나서 안 돼갖고 사무실로 오세요.
음, 되게 쫀득해요, 얘.
팥도 먹어봤는데 팥도 맛있는데 팥뼈이 진짜 맛있어요. 와, 이거 먹을래?
아니?
한입 먹어봐.
빵 먹다가? 아니, 아니, 빵 먹다가 <laughs> 먹으시죠.
응, 나, 내가 먹는다?
응. 나 아까 먹었어.
강아지 마냥 누굴 그러고 기다려.
고구마 한번 먹어보자.
뭐가 고구마인지 모르겠어, 근데. 얘 고구마다. 얘 고, 고구마다.
그게 고구마예요.
맞지? 고구마다.
응.
고마워요.
네.
이거 엄청 쫀득해, 진짜.
와, 진짜.
응.
음.
내가 먹은 찹쌀 진짜 카페 이런 집 중에서 제일 쫀득하다.
음. 근데 찹쌀가루가 진짜 제일 맛있다.
응.
음.
와, 이건 진짜 인절미 바로 떡, 바로 나온 것 같다.
기분 좋아요, 지호 씨.
음. 흥미도.
흥미도 딱 봐도 색깔이 다르지?
응. 응, 흥미.
오,
진짜.
그러니까 편집실에서 실수로 다 됐지.
어, 팥 들어있다, 얘는.
왜 자꾸 들춰내냐고. 문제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니, 정말로 시청률 일 퍼센트도 안 나오는 애들 프로잖아. 왜 이렇게까지 해?
뽀습다, 이거는.
응.
정지우 제법이.
찹쌀가루가 제일 맛있어요.
아, 귀여워.
네.
이게 뭐 귀엽게 나와서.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고래밥 딸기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맛을 설명해주세요, 여보.
쓸데없이 상큼해. 얘는 상큼해서 맛있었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안 괜찮아. 뭐가 괜찮아. 자기 합리화하지 마.
아니, 한 번만 다시 먹어봐.
싫어.
딱 한 번만.
싫어.
아니, 다들 궁금해하실 거야. 빨리 한 입만 다시 먹어봐.
맛이 없다니까.
한 번만.
맛이 없다고요.
아니, 나도 처음에는 별로였거든?
어.
근데 두 번째 먹었을 때는 약간 그 상큼함이 또 나름 매력이 있기도 하고. 근데 어울리진 않아, 식감이랑.
그만 맛없는 거야.
그렇습니다. 딸기 성분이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고래밥 맛없다면서 다 먹었어요.
내가 먹었어요.
내가 <laughs> 먹었어요. 맛있다. 집이 화사해졌죠? 저희 결혼사진입니다. 여기 메인이고요. 이렇게 달아놨어요. 어제 제가 주사 맞고 피곤해 죽겠는데 이거를 굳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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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야겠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이 실물을 못 담아. 실제로 보면은 진짜 되게 크고 이렇게 탁 예쁘게 돼 있는데.
음, 굉장히 큰 편입니다. 이게 소파가 저희가 집이 되게 큰 편이거든요. 근데 굉장히 큰 편인데 실물이 잘 못 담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쪽으로 딱 가면은 여기도 이렇게 사진이 있어요. 그래서 약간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집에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서는 약간 들어오세요 이런 느낌이에요.
어, 어서 오세요.
어서 어서 오세요 이런 느낌이고요.
네.
그리고 저희 침대방 이렇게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기 티비가 있고요. 이불이 정리가 안 된 게 보이네요. 이렇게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트러플 새우깡이랑 청양마요 고추랑 이거는 마라 소스에다가 마요네즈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짱 맛있어요. 그치 여보? 맞지?
맛없어.
솔직히 너 청양마요 빠져서 이틀 내내 촬영했잖아요.
그치?
맛있지?
어.
여러분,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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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맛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건 처음 봤다.
음! 와, 짱 맛있어. 맛있지?
응.
음. 이거랑 이것도 맛있어요. 먹고 싶어서가 아니라 촬영해야 되니까 먹는 거야. 뭐 찾아?
아무것도 안 찾아.
청양고추랑 짱 맛있지 여보 근데.
응.
그리고 이거는 홈런볼 카스터드.
홀론볼 맛있어 이거.
음. 어제 한 통 먹었지.
음.
딸기송이 아침에 제가 두 봉지 먹었어요. 근데 이게 제일 맛있어.
오늘 아침에도 여보 저거 먹었다 아니야?
뭐야?
이거.
홈런볼?
어.
아, 딸기송이 두 개랑 고래밥 하나 먹었는데?
음.
나 짱구 이렇게 이거 극장판은 처음 봐요.
짱구는 극장판이 재밌는 거야, 여보. 내가 본 짱구 극장판들은 되게 웃기지만 감동도 있고 막.
음. 감동도 있고 이래? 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아니?
왜 자꾸 저길 봐요?
그냥 다른 과자 또 있나 본 거지.
딸기 초코파이 새로 나온 거 있어.
딸기, 그놈의 딸기 그만 먹고 싶다.
딸기 신상이라서. 그것도 갖다 줄까?
뭐?
저 감자칩?
음? 맛있어 저거?
저거 여보가 먹어봤잖아.
아,
응. 썬칩이랑도 잘 어울리긴 하겠다.
썬칩?
응.
버렸는데.
있는데?
뭐 있어? 요즘 없는 과자가 없어요.
저희 미스터리 오레오도 먹어봤다고요.
음. 룰루랄라 그려그려 작전. 다른 거 뭐 다 해봐?
썬칩 먼저 먹어보고.
음. 음.
맛있긴 하다.
음. 이 트러플 포카칩이구나.
음.
근데 안 찍어 먹고 그냥.
어, 이거 찍어 먹었거든?
음.
꽤 괜.
음. 어, 포카칩 괜찮아.
어.
음. 음.
그지?
음.
짱구는 못 말려.
선칩보다는 포카칩이 소스랑 더 잘 어울린다.
응. 응. 왜냐면 썬칩이 약간 그 썬칩 맛이 확 강해.
음.
음, 음. 포카칩 둘 다 잘 어울린다.
음. 어, 맛있다, 나.
음.
난 짱구랑 엄마 좋아해.
역시 잔소리하는 사람은 잔소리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건가?
<laughs> 어, 포카칩은 두 개 다 맛있다. 포카칩 괜찮아요.
응. 둘 다 잘 어울려.
음. 음.
짱구에서도 짱아 낳는 편 되게 감동적으로 봤는데.
짱아 남는 편?
응. 포카칩이 훨씬 맛있어.
네.
행복하다.
이거를 마요네즈 찍어 먹으면 무슨 맛일까?
어.
안 찍어 먹을게.
도전해봐.
왜요?
이제는 진짜 초등학생이나 이런 애들 태블릿 필수로 그림 그려?
음.
어, 그럼 스케치북에 그림 안 그려? 좀 별로다.
글쎄, 학교 다니면 어떻게 하려나? 요즘은 그것도 없잖아. 알림장.
아, 맞네.
엄마도 어플 깔아야 돼.
나중에 상장으로 또 상장도 모바일로 주겠다.
<laughs> 그러네.
응.
가정통신문 이런 거 없어.
응.
이제 이건 끌까? 안녕. 짜잔.
딸기 초코파이. 어, 이거는 겉,
냄새 맡아봐.
겉에가 빨간색이다.
어, 냄새
오, 안에 딸기도 들어있다. 아니네.
들어있어.
들어있네, 들어있네.
먹어볼래?
음,
용사가 이미 떡잎 마을 사람들을 풀어주기 시작했어요.
맛은 있어. 근데 나, 우린 초코파이를 안 좋아하니까.
저도 지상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꽤나 그래도 음, 음, 여부 쪽에 딸기잼이 다 있거든.
음, 맛있어. 딸기맛 많이 난다. 음.
난 없었어.
왕국은 떠있는 것조차도 어려운 지경이 됐습니다.
다시 줄까?
공주님만이라도 지상으로 몸을
다시 줄까?
뱉어주려고?
피하십시오.
아니, 이거 이거 새거. 응? 어, 새거 들어있네.
그 용사가 반드시
<laughs> 다시 줄까 이러면서 입으로 오물오물 걸리길래 다시 준다는 줄. <laughs>
딸기잼 있는 부분 맛있어.
음. 이것도 한 번 더 리필했고 얘도 한 번 더 리필해서 고추도 네 개 더 썰어가지고 먹었어. 최고.
배불러.
배불러. 왜 과자 먹었는데 배가 부르지? 음, 맛있네. 이게 딸기, 이거, 이게 더 맛있어.
난 말이야. 나는 먼저 화장실부터 가고 싶.
저 이거 먹으면서 파스타 볼 거예요. 드라마 파스타 제가 진짜 재밌게 봤는데 오빠는 안 봤대요. 그래서 볼 겁니다. 우와, 대박! 예, 셰프 이거 몰라요?
아는데, 막 명장면 있는 건 아는데 잘 몰라.
먹어봐.
이건 뭐예요?
솔티 카라멜인 것 같은데?
음,
아, 영업시간 끝날 때 돼서 서비스 많이 줬나 보다.
음,
나 이제 막 입술도 안 바르고 막 짜장 막 하네. 맛있지 이거?
음, 맛있다. 피칸파이 맛있다.
뽀또 한 번만 뜯어줘라. 크, 이 노래.
<laughs> 귀여워.
이 노래가 나중에 막 엄청 설렌다니까?
뭘? 아, 그래?
빰빰빰.
음. 어, 되게 진해.
진해?
응. 저 종소리가 얼마나 설레는지 몰라, 나중에는.
맛있겠다. 관자.
음. 피칸이 제일 맛있다.
음.
근데 포토도 엄청 진하고 좋은데?
지금까지 먹은 것 중에 피칸 최고.
응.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
음.
아, 맛있겠다.
이건 무엇인가요?
황치즈 머핀이야.
난 모르더라.
무화과 크림치즈다.
어지러웠겠어. 이거는 제가 들고 갈게요. 배달시킨 거. 이거 오래 살아요? 아니, 나.
음.
난 머핀을 별로 안 좋아한단 말이야.
음.
그래서 되게 맛없을 거라 생각했어. 벅벅하고 기대 이상이다.
음.
추가하는 걸로 해서.
음, 피칸파이 맛있다.
피칸파이 맛있지?
음.
안녕.
안녕.
음.